용인시 양성평등기금지원사업. 용인종합사회복지관 가족복지팀에서 용인시 양성평등기금지원사업에 선정되었습니다. 본 활동은 아빠라는 자부심으로 하나 된 우리, 부심동체로 아빠들의 돌봄, 교육 및 공동체 활동을 통한 육아문화 형성 프로그램으로 현대 사회 속 육아에 참여하는 남성 양육자에 대한 관심이 향상되고 있는 이슈를 반영하였습니다. 용인시에 거주 중이며 5세부터 9세까지 아이를 양육 중인 남성 양육자, 아빠, 삼촌, 할아버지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, 남성 돌봄 환경 조성 및 일상생활 돌봄 교육, 양육 태도 코칭, 집단 상담 등의 프로그램을 4월부터 10월까지 둘째 주, 넷째 주 토요일에 진행할 예정입니다. 남성 양육자들을 위한 프로그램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031334-9966으로 연락 부탁드립니다.